오늘은 라따뚜이 출동입니다. 삐약이가 요리를 할 거예요. 귀엽죠? 이 삐약이는 꿈이 요리사예요.
미래 요리사 보여줘.
요리 관련 고등학교로 진학할 예정이에요. 매일 공부도 하지만 같이 요리도 하고 있어요.
훌륭한 요리사가 되어서 우리 교실을 지켜줘.
네.
요리를 너무 좋아해서 매일 칼질 연습도 하고 식재료 본연의 맛과 향을 탐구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어, 잘하는데?
저도 요리하는 과정 자체를 너무 좋아하는데
손질 완료.
요리를 좋아하는 삐약이와 요리를 하니 더 재밌는 요즘입니다. 서로 도우면서 요리를 하니 요리 시간도 많이 단축됐어요. 모습을 갖춰가는 라따뚜이.
좋은데?
오븐에 넣고 돌려주면 끝.
응.
라따뚜이 완성! 서비스 스파게티와 피자도 만든 삐약이.
서비스 스파게티와. 와, 우리 집 요리사다. 우리 집 라따뚜이.
우리 집 요리사 최고. 알록달록 예쁜 밥상입니다.
오, 그러지 않아. 대박.
라따뚜이 피자 싸먹기.
싸서.
너무 맛있어요. 별점 오 점 맛있는 저녁이었습니다.
라따뚜이 잘 먹으렴.